축복합니다. 칠월 사일 월요일 아침. 어제 저녁 때 소나기가 조금 내려서 그런지 날씨가 아주 오늘은 아침에 시원하고 화창합니다. 예, 우리 소성교회 그 백합이 피는 에, 바로 여기 그 로비에서 나오면 에, 여기 여기에 백합이 피는, 이제 피려고 하죠. 백합. 주는 저 산 밑에 백합, 백합. 그런데 에, 한 송이는 벌써 백합이 피었어요. 제가 오늘 아침에 이 핀 백합을 보다가 어쩌면 이 백합은 예수님을 그대로 닮았나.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백합이 이렇게 절반이 잘려나갔어요. 바로 저 부분이 무엇에 의한 것인지 모르지만 잘려나갔어요. 하, 향기로운 백합의 절반이 잘려나갔어요. 샤론의 꽃 예수 잘려나갔다. 예수님의 몸 같아요. 오늘 아침 이 백합을, 이 잘려나간 이 백합을 보면서 예수님을 봅니다. 그분이 온전하게 피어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계셨던 것이 아니라 저렇게 찢기고 잘려나가고 온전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도리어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는, 예수님의 아픔으로 우리가 나을 수 있고 예수님이 죽음으로 우리가 살 수 있는 이 역설적인 복음, 기쁜 소식이죠. 잘려나간 백합을 보면서 이것이 복음입니다. 예수님이 잘려나가고 예수님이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되고 우리는 살게 되는 예수님의 몸을 찢기고 상하고 못 박히고 그런데 다들 예수님의 고통에는 관심이 없어요. 예수님의 아픔에는 관심이 없어요. 나 아픈 게 제일 크죠. 이 백합이 여기서 잘려나갈 때 누가 알았겠습니까? 날마다 이곳을 지나다니는 저도 몰랐고 아무도 몰랐습니다. 그 사이에 백합은 잘렸고, 아, 피었고 잘렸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백합에서 예수님을 보기도 하지만 우리를 보기도 합니다. 나 아프고 나 힘들고 나 죽을 것 같은, 여기에 나도 있고 예수님도 있고, 오늘 아침 잘려나간 백합을 통해서 이것이 주님의 몸이요, 그래서 기쁜 소식이고, 주님의 몸은 관심 없고 내 몸에만 관심 있는 또한 슬픈 소식이기도 합니다. 주님의 몸이 잘려나간 그것이 복음이 되는 이 깊은 소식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.